현대에버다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현재 현대에버다임이 지속적인 박스권 구간에서 오늘 어떻게 했죠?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방으로 자리가 올라왔다라는 거예요. 이 부분에 있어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종가 베팅을 추천드렸고, 지금 여기서 수급 자체 더 붙어주고 단기 저항인 여기 구간 팔만 육천 원에서 팔만 칠백 원 구간 확실하게 돌파해주면 추가적으로 강한 시세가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세력들이 꾸준한 매집을 통해 확실하게 자리를 잡은 만큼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임을 나타내 줄 때 또 추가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에 함께 따라가셔야 된다는 건데요. 우리가 이제 단타를 하다 보면 좀 이제 불나방처럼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우리가 짧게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먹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해서 세력들이 추가로 발산하며 시세를 뿜어낼 때 함께 매도를 하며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이래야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는 건데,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중요한 이야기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보시고 함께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함께하고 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 제가 주봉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봉을 봤을 때도 여기 구간의 매물 라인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구간 확실하게 돌파하고 안착해주면 상방으로 가고자 하는 힘이 굉장히 크게 열린다라는 거예요. 저는 우선 여러분들과 목표가 만 원을 일단 바라보고 있고, 만 원을 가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단기 저항인 이제 팔천육백 원인데 이제 팔천육백팔십 원에서 팔천칠백 원 구간 확실하게 돌파가 나오고, 이 구간 구천이백 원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하게 되면 상단으로 자리를 잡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만 원까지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런 수익 나는 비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가고 싶은데요. 지금 가격대에서도 수렴하며 한번 발산이 나왔고, 일봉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도 수렴을 진행하면서 어떻게 됐죠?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올라타면서 상방으로 가고자 하는 힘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함께 매집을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제가 차트를 좀 가까이서 보여드렸는데, 아, 여러분들 굉장히 수상하지 않으세요? 지금 자리에서 조만간 시세가 나올 것으로 비춰지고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 이제 재건 관련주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이 재건에 대한 이슈를 함께 보셔야겠죠. 젤렌스키, 러시아 이제 휴전에 관심 갖는 듯 압박 효과 발휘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, 제가 이제 국내 기사는 잘 안 보기 때문에 이제 외신 기사를 말씀을 드리자면, 트럼프 이 기 처음으로 푸틴을 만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나온 이슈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만큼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해왔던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드디어 끝날 것으로 비춰지고 있고, 여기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더 크게 증폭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 너무 중요하다. 우리가 함께 따라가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트럼프와 푸틴이 조만간 회담을 합의하고 장소도 결정할 거다 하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재료가 또 부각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까지는 더 끌고 갈 수 있을 것으로 비춰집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저 혼자 돈을 버는 것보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현재 여러분들 이 시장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, 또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어디서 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우리가 함께 매도 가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받으면서 수익 나는 매매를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여러분들과 이렇게 즐겁게 매매하고 싶고, 그게 아니고 아직은 내가 좀 더 지켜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래도 영상 안에서 수익 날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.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. 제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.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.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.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칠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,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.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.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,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, 여러분들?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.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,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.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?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상법 개정은 물론 이 에스티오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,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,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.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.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육백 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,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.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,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천이백 원인데요. 이 천이백 원이 왜 중요하냐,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이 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천이백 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드렸고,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, 우리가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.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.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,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엘엔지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당시 가격이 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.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아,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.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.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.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. 어떻게 됐죠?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개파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드리고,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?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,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, 여러분들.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. 이제 종목 이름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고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일월 달에서 오월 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엘엔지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팔월 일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엘엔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? 바로 칠월 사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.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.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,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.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